구십이라는 숫자가 여기에 몇 개 들어있는 건지 알아낸다는 거는 뭐 이건 문제도 아니잖아. 그지? COUNTIF를 쓰면 되잖아. COUNTIF, 그지? COUNTIF 여기서 criteria 이거 주고 되는 거잖아. 뭐 이거 뭐 아홉 개인데 뭐, 뭐, 뭔 문제가 이래. 그게 아니라니까. 하나의 행에 구십이 두 개가 들어갔든 세 개가 들어갔든 하나가 들어갔든 그거는 하나의 행으로 치라 이거야. 뭐 유효한 행으로 친다 이거야. 그 행의 개수를 알아내라 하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 구십이라는 걸 한번 찾아볼까? 그럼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지. 아홉 개. 그런데 지금 이 행으로 보면은 여기 한 행에 두 개가 들어갔으니까 하나, 하나의 행으로 치면 팔이네, 팔. 여덟 개네. 여덟 개란 값을 찾아내라 이거야. 그럴래, 어, 이거 어떻게 찾지? 어, 그거 그래? 그런 문제가 좀 되네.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까? 요것이 구십이냐? 하고 이렇게 물어보면 true, false, true, false. 숫자로 바꿔보자고, 숫자로. 숫자로. 괄호 열고, 괄호 닫고. 그러면 이렇게 됐네. 그러면 요걸 이제 하나라도 어, 영보다 크면은, 영보다 크면은 if sum 요것이 영보다 커. 영보다 크면 일, 그 다음에 영 이렇게 해서 그러면 그럼 이거 합치면 되네. 그지? sum 이렇게 합쳐야 되네. 그지? 어, 여덟 개. 요, 요 값을 찾으라 이거지? 어. 근데 이렇게 장황하게 널어놓으면 안 되지. 하나의 수식으로 처리해야지. 어? 아, 또 reduce 함수 얘기하는 거구나. 어? reduce. REDUCE 함수가 아주 그냥 머릿속에 아주 막 박히게 해야지. 응? REDUCE 함수를. 그 REDUCE 함수를 처리해보자고. REDUCE 함수 하기 전에 이거 함수 하나 잊어먹었을 수도 있으니까 요걸 한번 해보자고. 지금 여기에서 계산할 때 이걸 해가지고 쭉 당겨 내렸잖아. 그지? 쭉 당겨 내렸어, 이렇게. 그지? 쭉 당겨 내렸단 말이야. 요거는 어, 삼육오 함수를 사용하면서 좀 그렇지. 이건 BYROW를 써야지. BYROW.
이렇게 해서 요거를 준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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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그리고 LAMBDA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A를 받아가지고 어, A라는 것이 A라는 것이 하나의 지금 행이 된 거지. 하나의 행을 받은 거야. 그걸 받아가지고 이걸 받아가지고 어, if sum A를 받은 것이, 그지? A를 받은 것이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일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영을 준다. 이렇게. 그지? 이렇게 BYROW 함수 잊어먹었을까봐 리뷰를 한번 하는 거야. 엔터. 됐지? 똑같잖아. 이렇게 배열로 처리해야 아, 삼육오 함수를 잘 쓰는 거지. 여기에서는 하나씩 하나씩 밖에 계산을 못한 거잖아. 그지? 이건 한꺼번에 배열로 처리가 된 거고. 응? 동적 배열로 하나의 셀에다가 놓고 한꺼번에 떨어졌다. 이거지. 가만히 있어봐. 근데 이게 REDUCE 함수 갈 필요가 없겠는데? 그냥 이거 가지고 하면 되겠다. 이거 가지고. 요거를, 요거, 여기, 요거 만든 거를, 요걸 여기다 넣으면 어때? 이렇게. 자, 요거, 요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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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로 구십이냐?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지. 그리고 요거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표시해서 숫자를 바꿔줬지. 이렇게. 어, 뭐 이거, 어, REDUCE 할 필요가 없겠는데? 오케이. 그러면 똑같잖아. 그러면 이거 필요 없잖아. 그지? 음, 이렇게 됐네. 어, 뭐, REDUCE 갈 필요 없겠는데? 그런데 이거를 그냥 sum을 하면 되잖아. Sum. 예? Sum. 뭐야, 할 게 없네. 응? 여덟 개. 맞네. 사실 REDUCE 함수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BYROW 함수가 생각이 나가지고 했더니 이거 그냥 이걸, 이걸로 되네. 이걸로 돼. 이걸 만약에 팔십으로 바꿔볼까? 팔십. 그럼 열세 개가 있네. 어, 좋다, 좋아. 칠십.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어, 어, REDUCE 함수를 한번 써봐야지. 연습이니까. 응? REDUCE 함수를 한번 해보자고. 그런데 어, BYROW하고 reduce하고 뭐가 다르지 그럼? 뭐가 다르냐고? BYROW는 계속 계속 준 그 행을 다 처리해야 되지만 reduce는 중간중간 가다 조건에 안 맞으면 행을 빼버릴 수도 있잖아. 그게 틀리지. 그 차이를 알지 못하면 아직 REDUCE 함수 모르는 거야. REDUCE 함수를 사용을 해보자고. REDUCE 전혀 다른 거야. BYROW하고는 initial value는 영을 주고 그 다음에 array는 이걸 전부 주는 게 아니고 아까 그 BYROW는 이걸 전부 줬지. 요건 여기서는 하나만 주는 하나의 하나의 열만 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lambda에다가 받아서 첫 번째 초기값 A로 하고 A에 계속 누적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배열에서 전달받은 하나의 셀, 하나의 셀은 B로 하고 하나의 셀을 전달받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조건을 따져야지. if 해서 조건을 따지는데 이 하나의 셀이 B란 말이야. B에서 offset을 사용을 해가지고 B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행방향 이동 안 하고 열방향 이동 안 하고 그 다음에 행의 개수는 하나, 열의 개수는 네 개. 이게 사도 사실은 어 이렇게 literal 이 값으로 상수를 주는 게 아니고 어 요거에 let 함수를 써가지고 사를 받아주는 게 좋은데 하여튼 요 요렇게 사로 주는 이 숫자로 주는 건 안 좋은 거야. 계산을 주어진 정보를 따져가지고 행이 어 열이 몇 개인지 따지는 게 좋지. 여기선 그냥 사로 하자고. 그리고 offset을 offset에 나온 결과를 count if에다 준다. 여기 이거 하나의 행, 네 개의 셀로 구성된 하나의 행을 COUNTIF의 첫 번째 range 매개 변수 주고 criteria가 바로 요 구십 요거지. 이게 요게 요렇게 된 거지. 그래서 요것이 요것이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면은 영보다 크면은 A 플러스 지금까지 누적되어 오고 있는 게 A란 말이야. A 플러스 일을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이거 더하지 않고 그냥 A만 준다. 지금까지 누적되어 온 거 지금 이, 이 이 번 셀에서는 처리할 게 없어. 그냥 가. 그래가지고 A만 주는 A만 준 거지. 그죠? 가로 닫고 LAMBDA 가로 닫고 REDUCE 가로 닫고 그래가지고 엔터. 여덟 개. 오케이? 여덟 개 됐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BYROW하고 차이점을 알기 위해서 요렇게 하자고. A에다가 여기에다가 요거를 VStack으로 해서 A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얻은 거, 여기에서 얻은 게 OFFSET B에 영, 일, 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VStack으로 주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건 A를 준다. 그러면 결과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그게 첫 번째, 첫 번째 초기 값 준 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에서 요거를, 요거를 배열 상수로 네 개를 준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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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curly bracing 닫아주고, 그러면 그래서 요거 영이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얻어올 수가 있잖아. 아, 지금 구십이 하나라도 들어가 있는 것을 찾았다. 이렇게, 이렇게 찾았다 이거지. 그래서 요것이 개수가 여덟 개다 하는 거지. 행의 개수가 여덟 개다. BYROW하고 어, reduce하고 어, 스캔하고 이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어, 여기서 보니까 아, 아, 전혀 다르구나 개념. 그래가지고 요거를 뭐 팔십으로 한다던가, 그지? 그러면 이렇게 늘어나고, 그지? 칠십으로 한다던가. 오케이, 백이 싫으니까, 영이 보기 싫으니까 영을 날려버리자고. 영을 날려. DROP. 행 방향에서 하나 띈다. 오케이.